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마태복음 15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우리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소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아버지를 잘 섬기는 것이겠죠. 구원받은 자들에게는 누구든지 이 소원이 속에 씨앗처럼 살아있습니다. 그것은 성령으로 인하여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한 사건 여러분 아시죠? 그가 그 상황에서 두려워서 예수님 모른다고 세 번이나 사람들 앞에서 부인하였죠. 그러나 그의 마음 저 깊은 데서는 주님 사랑하고자 하는 소원이 그대로 살아 있었습니다. 그것은 인간에게서 출발해서 나타나는 사랑이 아닙니다. 함께 계시는 성령으로부터 나타나는 사랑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들에게는 저 깊은 가운데서는 하나님 아버지를 잘 섬기고 신앙생활 잘 하기를 다 소원합니다. 소원은 살아있는데 그 소원의 씨앗은 살아있는데 그 씨앗이 싹이 나고 움이 돋고 잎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를 맺어야 되는데 그것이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그렇게 하느냐 하면은 육신의 생각이 자꾸 덮어버립니다. 막아버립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성령으로부터 나오는 하나님을 잘 섬기고자 하는 이러한 신앙생활을 잘 하다가 천국 갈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29장 13절에 보시면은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마음이 멀리 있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하나님에게서 마음이 멀리 있다는 것입니다. 가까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입술로만 공경하고 실제로는 공경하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입술로는 공경하는 것은 우리가 들었으니까, 아는 것이 있으니까, 지식이 있으니까 입으로는 그렇게 시인을 합니다. 그러나 막상 삶에 있어서는 하나님을 그렇게 잘 섬기고 그렇게 하지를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원인이 마음이 멀리 있다고 하는 것이 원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일서 5장 3절에 보시면은 내가 너에게 주는 계명은 무거운 것이 아니다 그랬어요. 사랑이 있으면은 사랑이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귀한 아름다운 능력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이 클수록 풍성해질수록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를 얼마나 원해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나의 복이니까요. 복받기 위해서 가까이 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내가 좋으니까 가까이 가는 것이 얼마나 자유예요. 얼마나 행복한 것입니까? 그렇죠? 사랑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무거운 짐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게 하고 싶다 그 말이죠. 사랑하니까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을 내가 힘들지라도 그렇게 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랑에서 나오는 복입니다. 그런데 사랑이 없으면 다 짐이에요. 들어서 지식적으로는 알아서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것은 아는데 하기 싫어요. 왜? 사랑이 없어서 그래요. 사랑이 없어서. 사람은 자기가 사랑하는 것을 따라가잖아요. 세상 좋아하면 세상 쪽으로 가잖아요. 아무리 말씀을 들어도 자기가 사랑하는 쪽으로 간다고요. 사랑하는 쪽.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읽고 듣고 하지요. 왜? 지식적으로 알아요. 입으로도 말을 할 수 있어요. 심지어는 남에게 가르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의 취미생활은 하나님이 아니고 세상이 될 수 있어요. 왜? 마음이 세상을 사랑하니까 사람은 사랑하는 것을 찾게 돼 있거든요. 하나님의 말씀, 우리들에게 주신 아버지의 말씀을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라 그랬어요. 하나님을 잘 섬기라, 하나님께 순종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라, 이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비례합니다. 하나님하고 사랑이 생기면 그렇게 하고 싶죠. 그렇게 하는 것이 즐겁다니까요. 힘들지라도 즐겁다고요. 내가 좀 고통스럽더라도 내가 사랑하니까 그렇게 하고 싶다고요. 이것이 바로 행복한 능력이에요. 우리 성도들은 이 능력을 가져야 돼요. 그래야 신앙생활이 행복하죠. 성도들의 행복은 이 세상의 것 많이 소유하고 누린다고 해서 행복, 왜? 행복감, 행복의 감정은 이르지. 아, 행복하다 하죠. 그런데 여러분, 시간을 조금 지나면은 그거 다 사라져요. 행복하다고 하는 그 감정, 시간 지나보세요. 다 없어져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는 건 우리가 너무너무 잘 알죠? 그러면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내 마음이 하나님을 가까이 가야 돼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먼저 하나님이 나에게 가까이 오셨어요. 이제는 나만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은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내가 사랑이 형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 사랑은 이와 같습니다. 불이 있지요. 겨울에, 한겨울에 내 몸을 따뜻하는 불이 있어요. 그런데 그 불과 내가 멀리 있으면은 그 불이 있다는 것은 내가 아는데 그 불이 나에게 주는 따뜻함은 전혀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멀리 있어서 그래요. 멀리 있으면은 전혀 내 눈으로는 불이 보이는데 그 불이 주는 따뜻함은 나는 전혀 영향을 받지를 못합니다. 그 이유는 불이 약해서 아니에요. 내가 멀리 있어서 그래요. 멀리 있어서. 그런데 내가 불을 가까이 가면은 더욱더욱 따뜻해지겠죠. 그렇죠? 거리에 비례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내 마음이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형성됩니다. 해보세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처럼 내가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고 입으로만 공경한다고 하는데 마음은 내게서 멀리 있다. 무슨 말씀입니까? 지식은 가지고 있는데 마음에 나를 향한 사랑이 없다는 거예요. 사랑이. 한때는 하나님을 사랑해요. 그러나 어떠한 일로 인해서 사랑이 식어질 수가 있죠. 관계니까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은 나를 절대로 떠나지 않습니다. 탕자의 비유에 탕자의 아버지는 그 아들을 절대로 떠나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 탕자가 아버지를 떠났잖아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나를 절대로 떠나지 않으세요. 내가 떠나는 것입니다. 마음이요. 엉뚱한 데 관심을 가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사만 하고 하나님에게는 마음을 두지를 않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을 가까이 한다는 것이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에요. 생각과 비례하는 것이 사랑이에요. 사랑. 여러분이 무엇을 많이 생각하느냐, 그것이 여러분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제 구원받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이 세상에서 내가 사랑하는 것들이 많이 있지요. 그런데 그 사랑은 언젠가는 헤어집니다. 그런데 헤어지지 아니하는 분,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 사랑은 마침이 없습니다. 사라지지 않습니다.
아버지를 가까이 해서 내가 피해를 입을까요? 내가 손해를 볼까요? 아버지를 가까이 함으로 인해서 아버지로 인해서 내가 실망하게 될까요? 전혀 그렇지 않죠. 아버지를 가까이 함으로 인해서 내가 손해를 많이 보았다? 있을 수 없지요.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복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복이 돼요. 나무의 뿌리가 물을 가까이 할수록 그 나무는 복을 받게 돼 있어요. 어려운 가운데서도 피곤한 가운데서도 영원히 헤어지지 아니하는 나를 전적 책임져 주시고 허물 많은 나의 허물을 모든 것을 아시고 다 덮어주시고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나를 위하여 사랑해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마음 놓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세요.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은 나에게 피해를 입혀주실 분이 아니라 하나에서 열까지 나를 도와주실 수 있는 분이세요. 이분을 여러분 사랑하는 것이 여러분의 복이 아닙니까? 이 광야의 길에도 주님은 나와 함께 계십니다. 왜 계실까요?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오신 것입니다. 문제는 내가 주님을 가까이 하면은 내 마음에 주님을 향한 사랑이 형성이 됩니다. 불을 가까이 해야 불에서 오는 따뜻함이 내 몸을 채워주듯이 내 마음이 주님을 가까이 하면은 주님을 향한 사랑이 채워진다고요. 사랑이 채워지면은 신앙생활 하는 것이 행복하고 즐겁고 내가 사랑하는 그분의 말씀을 들을 때 나는 행복하고 내 현실은 힘들고 피곤할지라도 내가 사랑하는 그분이 기뻐하시는 것을 해드리고 싶고 그 일을 함으로 인해서 내가 어떠한 피해를 보고 나에게 어떠한 손실이 온다 할지라도 내가 사랑하는 그분에게 그렇게 해드리고 싶어하는 기쁜 마음이 일어나고 그러한 것이죠. 신앙생활은 무거운 짐을 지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내가 네게 말한 것은 무거운 짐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사랑이 없을 때는 무거운 짐입니다. 그렇죠. 사랑이 없으면 무거운 짐이죠. 그러나 사랑이 있으면 그것이 행복이 됩니다.
우리 남은 생에 여러분의 소원은 무엇입니까? 이 세상 사람들이 즐겨 노래 부르는 노래 가사를 보세요. 대부분 다 사랑이요. 다 사랑을 찾고 있잖아요. 잠깐 누렸던 그 사랑을 잊지 못해서 노래 부르는 그런 것도 있죠. 사랑을 구하잖아요. 사랑? 맞아요. 영원한 사랑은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을 찾았잖아요. 우리는 이런 하나님을 만났잖아요. 이제는 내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됩니다. 야고보서 4장 8절에 보시면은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약속이 돼 있죠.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 가까이 왔으니까 내가 가까이 오라 말입니다. 누구든지 내가 문 밖에서 문을 두드렸는데 이 두드리는 소리를 듣고 문을 열면은 내가 너에게로 들어가서 먹고 마시리라 그러셨잖아요. 주님은 나를 위하여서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사랑이십니다. 인생을 살아갈수록 모든 것은 쇠할지라도 마음에서 일어나는 사랑은 나이를 따라서 늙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늙지 않습니다. 이 사랑이 더 풍성하도록 노력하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입니다. 잘 먹은 거 배부른 것이죠. 아, 행복하다. 예, 행복하지요. 잠깐 지나면 행복하다고 하는 그 느낌은 사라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죽을 때까지 내가 아, 행복하다, 아, 만족하다 그 느낌을 유지하려고 또 노력하고 또 노력하지만은 또 사라지고 또 노력하고 또 가지지만은 또 사라지고, 안개와 같이 내가 손에 잡았지만은 곧 없는 것처럼 일평생 그렇게 살다가 죽음을 만나게 됩니다. 진정한 사랑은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입니다. 아버지가 나에게 가까이 오셨어요. 여러분 있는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도록 노력하세요. 여러분이 행복하기를 원하신다면 노력을 하세요. 씨를 뿌려야 거두지요. 원하기만 하고 자기가 할 일이 무엇인지도 하지를 않는다면 결코 열매를 거둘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씨앗은 받았어요. 생명을 받았다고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은 그 생명이 발화가 되고 나타나요. 30배, 60배 나타난다고 성경에 말씀하셨잖아요. 사랑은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줍니다. 행복하려면 상대가 있어야 행복하지요. 여러분이 행복하기 위해서 여러분의 상대는 무엇입니까? 누굽니까, 여러분?
우리 구원받은 자들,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우리 주님이십니다. 가까이 하세요. 가까이 하셔서 내 안에 일어나는 이 소원대로 나를 사랑하시는 이를 사랑하는 행복, 헤어짐이 없는 사랑, 내가 이 세상을 떠나는 그날에 가까운 나의 가족도 그 선 이상은 내 곁에 있을 수 없는 그날이 올 때, 그때도 우리 주님은 나와 함께 계십니다. 사랑하는 자가 나와 함께 있기에 고독하지 않습니다. 두렵지 않습니다. 그분이 나를 인도하셔서 천국으로 데리고 가실 겁니다. 사랑하고 있는 사람, 사랑을 누리고 있는 사람, 가장 복된 사람이죠. 노력합시다. 인생을 피곤하게만 반복적으로 그렇게 살지 말고요. 사랑하는 자가 나에게 찾아오셨으니 정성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가까이 합시다. 그렇게 하셔서 행복하게 살다가 영원한 행복을 만나고 그 안으로 들어가는 복된 자가 됩시다. 네, 감사합니다.